국회의원들 만났지만 정치 자금으로부터 깨끗한 사람, 돈으로부터 깨끗한 사람, 어느 누구도 박근혜 후보에게 돈 문제를 가지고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제가 아는 정치인으로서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것만 해도 대한민국의 새로운 정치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애국심 문제, 여러분 뭐 지금 이 국회 개판이잖아요. 뭐 지금 애국가도 안 불리죠. 뭐 엔엘엘이 뭐 오줌지 똥인지 가리지도 못해요. 이런 사람들이 지금 국회의원이라고 저렇게 앉아있습니다. 이 정치대학원 데려다가 좀 교육 좀 시켜야 돼요. 이, 이 형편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한테 여러분, 이런 사람들한테 나라를 맡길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나선 거 아니겠습니까? 이 애국심, 우리 국가 영토가 뭐다, 우리 국가의 존립 자체가 뭐다, 왜 우리가 어떻게 이 나라를 지킬 수 있을까? 우리가 스포츠는 세계 오 대 강국 됐습니다, 벌써. 그 다음에 경제로는 십 대 강국이 됐어요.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이 아직도 여성 지수로 따지면 여성 사회발전 지수, 오늘 저 반기문 총장이 국회에 와서 연설했어요. 근데 가만 보니까 그 양반도 박근혜 지지하는 것 같아요. 은근히 뭐 여자가 앞으로 정치에 뭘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박근혜 후보를 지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다 박수치고 그랬습니다만은 우리 박근혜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것이 대한민국의 애국심, 대한민국의 총화, 그리고 대한민국의 세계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을 말하자면 한 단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을 세계 만방에 확실하고 분명히 고하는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의 시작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박근혜 후보처럼 어? 아버님이 돌아가신 그런 상황에서도, 서거하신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 삼팔선은 어떻냐고 얘기하신 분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 박근혜, 후, 박근혜 후보가 우리 대한민국하고 결혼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잖아요. 이, 뭐, 사실은 그분도 가만 보면 재미가 없으신 분이에요. 세상 잔잔한 재미가 아무것도 없으신 분이에요. 제가 보니까 저녁에 일찍 들어가서 하시는 거는 책 읽는 거하고 요가하시는 거하고 외국어 공부하는 거밖에 없어요. 저는 그렇게 심플, 제 나라를 이끌 사람은 그렇게 심플한 삶을 사는 것도 자기 수련의 기간을 갖는 것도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능력이 있는 후보. 이 안철수 선생님처럼 뭐, 저, 이, 저, 안철수 선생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왜냐하면 철수를 안 할 거기 때문에. <laughs> 뭐 컴퓨터나 좀 해가지고 이게 나라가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또 무슨 문재인 선생님처럼 뭐 잠깐 뭐 저 청와대 잠깐 있다가 국회의원은 저보다 더 덜했어요. 단지 당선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십칠 퍼센트였어요. 저 지지율이. 우리 다 잊어버렸죠? 그때 노무현 대통령이 나라 말아먹을 때 같이 말아먹 잡수신 분이에요. 그분이 무슨 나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지겠습니까? 이게 안 됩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이 국가는 정말 소중하고 중요하고 이 대한민국이 이제 세계, 세계의 리더십의 위치에 가려면 정말 능력 있고 준비된 대통령. 저는 어떤 것보다도 박근혜의 장점은 준비된 대통령이다. 이미 국정 경험이 아주 다양할 뿐만 아니라 한나라당을 두 번씩이나 나락에서 구한 분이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마초거든요, 마초. 아직 부엌에 한 번도 안 들어가 봤어요. 우리 어머니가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해서. 맨날 라면은 좀 끓입니다만은 아직 설거지도 제대로 안 하는 사람인데 제가 왜 박근혜 후보를 좋아하겠어요? 백오십 명이나 넘는 이 엄청난 국회의원들 좀 잘났어요? 다 말 잘하죠? 다 똑똑하죠? 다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이 국회의원들을 다 휘어잡고 말이죠. 여러분들 이 국회의원들 우리 한 맨날 새누리당 국회의원들 맨 처음에 뭐 박근혜 후보를 돕느니 안 돕느니 그랬지만 지금 완전히 하나가 됐잖아요. 친이 친박도 없어졌잖아요. 뿐만 아니라 우리 디제이를 돕던 사람들도 다 왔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김대중 대통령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대한민국을 통합할 수 있는 유일한 정치인은 누구다? 박근혜다 이미 얘기했어요. 지금 박지원 선생님 또 무슨 저 이해찬 선생님 그분들이 디제이 쫓아다녔다고 하는 선생님들이 왜 자기 선생님 말씀 안 들어요? 통합하고 화합하는 사람이 박근혜라고 얘기했으면 다 일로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 도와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선생님 말씀 안 듣고 딴짓해요? 아부 정치적인 아버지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박근혜 후보가 우리 국가를 반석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정말 유일무이한 후보다. 지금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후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간곡하게 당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정치대학원 출신 아닙니까? 여기 이 우리 대한민국에 정말 많은 분들이 정치한다고 그러지만 정치대학원 한 번씩 다 갔다 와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다 정말 정치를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정치의 요체가 뭔지, 국민을 위한다는 게 뭔지, 애국심이 뭔지 이런 것들을 배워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고 제 얘기를 그치겠습니다. 미국에요. 제가 미국에 오래 살았습니다. 미국에 한 십 년 동안 공부를 못해가지고 학위를 따느라고 오래 있었는데요. 오바마가 그때 제가 하버드 있을 때 왔다 갔다 했대요. 오바마가 저랑 같이 있었답니다. 근데 제가 그때 사람 못 알아봤지 뭐예요. 그때 사진이라도 하나 찍어놨으면 제가 주미대사 되는 건 쉬운 일인데. 아니, 이거 오바마를 몰라봤어요. 그 오바마가 이제 하버드 Law, 그 말하자면 하버드 법률 그 잡지에 편집장도 하고 그랬다는데 못 알아봤어요. 그때 제가. 아이 참 이런 바보 같은 사람. 근데 오바마가 대통령 나온다 그래가지고 우리 미국에서 공부했던 우리 하버드 출신들끼리 모여서 뭐라고 얘기했냐? 야, 오바마가 깜둥이가 되겠냐? 하얀 놈들이 절대 안 찍는다. 너 하버드, 하버드 벌판에서 수많은 하얀 애들 봤지? 그 새끼들 그 우리 노랗다고도 뭐라 그러는데 까만 사람 찍겠냐? 저 캐나다, 케냐에서 온 까만 사람 절대 안 찍는다. 민주당 후보도 안 될 거다. 그랬더니 후, 힐러리가 된다 그러더니 힐러리가 둘러리 쓰고 오바마가 대, 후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민주당 후보는 그렇다 치자. 거기 뭐 히스패닉도 많고 블랙도 많고 그러니까 된다고 치자. 대통령은 안 될 것이냐, 대통령이 됐어요. 저희가 그때 느낀 게 참 많습니다. 뭘 느꼈냐면요.
미국이란 나라가 당분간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편견을 깰 줄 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을 과감하게 말하자면 틀렸다고 생각하는 생각들을 깨버릴 줄 아는 대한, 미국이 앞으로 당, 당분간 세계를 리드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또 틀릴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번 대통령 선거에 오바마가 또 당선되리라고 생각해요. 근데 미국이 오바마를 뽑았다는 건 미국 국민으로서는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때 그거보다 더 엄청난 기적이 있어요. 박근혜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미국에 그 잘났다는 미국도 아직 여자 대통령을 못, 못 뽑고 있잖아요. 여러분, 사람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 박근혜 후보도 육십 가까이 되셨는데 사람 하나 길르는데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립니까? 이런 지도자 하나 만드는데 육십 년이라는 세월이 길, 저, 만들어, 육십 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주춧돌을 놓을 수 있는 지도자다. 우리 대한민국이 만약에 박근혜 후보를 대통령으로 뽑으면요, 세계 만방에서 정말 입 딱 벌릴 거예요. 야, 대한민국 정말 세계 리더십을 가질 수 있는 나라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여러분, 세계 많은 인류사회학자들이 이제 아시아 시대가 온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아시아 시대가 온다고 저 동경에서 말이죠. 동경대학 백 주년 기념관에서 토인비가 강연을 했어요. 아시아 시대가 온다. 일본 사람들이 기분 되게 좋았죠. 아시아 시대가 오면 자기네들이 세계를 지도할 줄 알고. 근데 토인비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Sorry, not Japan, not China. 일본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본 너무 아직 천황 모시고 있어서 아직 멀었고, 차이나는 너무 부패해서 아직 멀었고, 대한민국이 단시일 내에 민주화, 말하자면 자, 자본주의를 동시에 이룬 대한민국이 앞으로 세계를 리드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얘기합니다. 그런 대한민국의 우리 새로운 여성 대통령이 큰 혁신이고 새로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이고 새로운 희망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계 리더십의 위치에 저는 틀림없이 박근혜 대통령 후보와 함께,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 저도 좀 쉬게 박수 좀 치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제, 제 얘기를 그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이월 십구일 날, 아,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정치대학원 이제 출세길이 확 열렸다니까. 우리끼리 솔직히 얘기지만 박근혜 후보가 대통령 되면은요, 정치대학원을 확 뚫리는 거예요. 뭐 그냥 일자리가 너무 많은 거예요. 여러분, 대통령이 성공하느냐 성공하지 못하느냐는 대통령만 뽑혀서 되는 게 아니에요. 안철수 선생님 대통령 되면은 아무리 안철수 선생님 잘나도 안철수 선생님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될 수가 없어요. 아니, 국회에서 법안 하나 통과하려고 해도 구-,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사인해서 해야 되는데 국회의원 한 사람도 없이 법안 통과해요? 안철수가 갑자기 대통령 됐다고 해서 몇 사람이 거기 들어가서 뭘 어떻게 하려는지 모르지만 대통령 뭐 어떻게 할래 할 수가 없어요. 훌륭한 성공한 대통령이 되려면 국회도 뒷받침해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뒷받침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방방곡곡에서 박근혜 전도사